안녕하십니까, 용문정사 정동수입니다. 오늘은 한국의 장마가 무지막지하게 와갖고 비, 피, 비로 인한 피해가 무지막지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부터는 한국의 비로 인한 피해를 어, 막아볼 수 있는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얼마 전에 한번 방송에서 본 적이 있어요. 한국에서 뭐라고 어떤 정, 어, 또라이 같은 놈들, 미친놈들이 하는 소리가 뭐라고 그러냐면 인디안식 인디안식 기우제라고. 하늘을 갖고 논하고 인디안, 어, 인디안이 기우제를 지내는 건 비가 오기 위해서 기도를 하는 겁니다. 그걸 갖다가 비아냥거리기 위해서 비가 올 때까지 지낸다. 그래서 쟤들 뭐 한 걸 갖다 논하는데 이런 벼락 맞을 놈들 같은 놈이라고 싹 바가진 놈들이 그런 소리를 해서 그런가 한국에 지금 물로 인한 피해가 무지막지합니다. 자고로 하늘을 갖다 논하고 뭘 갖다가 지랄하는 놈들 잘 되는 걸 별로 못 봤어요. 도대체 우리나라가 그동안에 계속 물로 인한, 불로 인한 피해가 많아서 화재 사고가 끊이지 않고 많았습니다. 그러더니 또 올, 올부터는 초부터는 주둥이를 갖고 계속 인디안식 기우제라고 개소리하고 자빠졌더니 이런 싹바가지 없는 놈들 때문에 그런가 한국에 지금 비로 인한 피해가 많습니다. 물론 다른 데도 비가 비가 있다고 하지만 어떻든 간에 한, 저기 그 대한민국은 천손의 에, 자손이라고 그래서 하늘에다 기우제를 지내고 천제를 지내고 산, 산제를 지내고 용왕제를 지내고 하늘에다 빌고 바다에다 빌고 땅에다 빌고 그렇게 살던 우리 민족입니다. 그 얄팍한 지식을 갖고 개소리를 떨어가며 기우제가 어떻고 저떻고 지랄하더니 쌍놈의 새끼들이 그래서 그런가 한국의 비로 인한 피해가 무지막지하다고 합니다. 아이고 답답해. 돌아가신 망자님들은 정말 죄송합니다. 왕생극 나가시기를 빕니다. 이렇게 개소리들 하고 책임성 없는 놈들을 갖다가 뭐합니까? 또 하나는 뭡니까? 사람이 예, 태어나면 부모를 잘 만나야 됩니다. 부모를 잘 만나야 그래도 좋은 조건에서 뭘 갖다 하지 않겠습니까? 그 또 하나는 뭡니까? 친구를 잘 만나야 되고, 여자는 남자를 잘 만나야 되고, 남자는 여자를 잘 만나야 되고, 부모가 잘 만나야 그래도 잘 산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회사를 들어가면 사장을 잘 만나야 돼. 훌륭한 사장이 있으면 일거리가 떨어지지 않고 열심히 같이 일을 해갖고 다 같이 하나가 돼갖고 단합이 돼갖고 똑바로 가면은 열심히 해갖고 반드시 성공하고 행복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장님이 맨날 도박이나 하고 또라이 짓거리 미친 짓거리를 하면 그 집구석이 되겠습니까? 그 집은 틀림없이 그 회사는 망하게끔 돼 있어요. 택시를 타면, 차를 타면, 비행기를 타면 비행기 조종사를 잘 만나야 돼. 운전을 잘해야 돼. 운전을 잘해야 됩니다. 어, 운전사를 개소리하고 자빠졌더니 운전을 잘못하면 나라가 어떻게 됩니까? 잘못된다 이 소리입니다. 그럼 택시를 탔는데 난폭 운전을 해봐요. 버스를 탔는데 난폭 운전을 하면 그 차 큰일 납니다. 국민 그 차 안에 있는 사람들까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여러분들 중에 내가 말하는 말 중에 일리가 있다고 생각을 할 겁니다.
여기 어쨌든 간에 대한민국 사람들은 근성이 더러워서 그런가 꼭 그렇게 해갖고서 식구들 못 잡아먹어갖고 난리가 떤 난리가 나고 개소리들하고 자빠졌으니까 나라 구석이 이 모양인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어요. 이렇게 한국에 지금 비가 많이 오고 하니까 물로 인한 피해가 정말 없기를 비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뒤에 있는 그림이 보면 항상 좀 화사한 게 있었는데 여기 보면 색깔이 불 색깔이죠. 빨간 색깔. 여기도 빨간 색깔, 빨간 색깔, 전부 다 빨간 색깔로 바꿨어요. 내가 오늘부터는 제발 물 비로 인한 피해가 작길 바래요. 이게 올해는 늦게까지 있습니다. 팔월달, 구월달까지도. 하여튼간 늦은, 늦, 늦, 뭐 팔월달, 구월달, 구월달까지도 있을 수가 있고 비로 인한 피해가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조심하셔야 됩니다. 밤새 안녕이라고 합니다. 차에서 떠내려가고 이런 무지막지한 피해를 참으로 힘듭니다. 말 잘못했다가는 잘못되는 세상이니까 말도 조심해야 되고, 하지만 우리 국민들이 자기 자신들이 똑바로 해야 됩니다. 잘못한 사람들 제 발등 퍽퍽 찍었으니까 열심히 해갖고 살아야 되고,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 정말로 잘 되기를 바라고, 날씨가 덥기도 하고 일본에는 무지막지 더워요. 한국은 비로 너무 많이 퍼부어갖고서 난리가 났고, 물론 비로 인한 피해가 대한민국만 있겠습니까마는 그래도 저래도 대한민국에 많은 피해가 없기를 간절하게 비는 마음입니다. 내가 오늘은 열심히 그림을 천재 하늘과 땅과 인간 세계의 조화를 맞춰서 불 이렇게 그 비가 좀 덜 왔으면 하게, 어떤 싹바가지 없는 놈이 인디안 기우제 얘기하더니 비가 그렇게 많이 와요. 그 썩을 놈 새끼가. 어? 인디안이 기우제를 지내는 건 정말로 비가 오기 위해서 신들한테 기우제를 지내는 거지, 싸가지 없는 놈들이 뭐 올 때까지 지내 기우제를? 이런 정신 또라이 새끼들 있어요. 그 사람들이 인디안이, 인디안을 지가 봤습니까? 기우제 지내는 걸 봤습니까? 기우제라는 건 비가 오, 비가 안 필요하니까 비가 오길 바라는 마음에서 기우제 지내는 거고, 우리나라 대한민국은 몇천 년 동안 기우제를 지내고 하늘에다 빌고 땅에다 빌고 바다에다 빌고 선왕에다 빌고 항상 빌고 사는 민족인데 어디 그런 싸가지 없는 소리를 알지도 못하는 놈이야. 책임도 못 질는 놈들이 싸가지 없는 소리 해갖고 나라가 참으로 힘들고 복잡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비가 오니까 조심들 하시고 정말로 행복하시기를 빕니다. 제가 하는 건 없지만 열심히 기도를 해서 비가 좀 대한민국의 비로 인한 피해를 줄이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이고, 안 좋은 사고를 당하신 분들은 참으로 제가 그 기도를 안위에 안심이 될 수 있게끔 마음을 전해드리고, 돌아가신 분들은 왕생극락하기를 기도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여러분, 말이라는 게 항상 조심해야 되는데 말을 한마디 잘못해갖고 인생을 망치는 사람들이 수도 없이 많이 봤어요. 잘못한 놈들은 싹 벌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어, 그런 걸 안 좋아합니다. 그래서 절대로 남이 안 되기도 바라질 않고 남이 욕하는 것도 안 좋아하는데 오늘은 화가 뚜껑이 빡 날아가요.